오늘 히피펌 하고 싶다고요?
아, 네. 생애 첫 히피펌인데 제가 원장님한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말이 히피펌이지 그 섀도우펌에 가까운 거 아니에요? 지금 원하는 게.
아, 저는 좀 약간 루즈한 느낌? 루즈한 느낌으로 하고 싶네요.
그러면 그 부스스함이 있길 원해요?
너무,
히피처럼 막 랜덤하게? 아니면 그냥
진짜 약간 자연스러운 물결 느낌으로 가고 싶습니다. 너무 빠글빠글한 거는 힘들 것 같고 건조하는데.
그럼 무슨 개소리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물결 느낌, 약간 좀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으로 하고 싶습니다.
요구사항이 굉장히 많네요.
네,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직원인데 지금 뭐 약간 섀도우펌 비슷하게 히피펌 비슷하게 뭐 애매하게 말이 많은데, 이래서 미용실 갈 때는 사진이나 영상을 들고 가시는 게 좋다. 도저히 알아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만들어 놓고 나면 또 지랄할 거잖아. 일단은 뒤통수 자체가 너무 납작해요. 납작하기 때문에 여기 웨이브를 좀 최대한 좀 넣으면서 부풀어 오르게끔 만들 거고, 여기 뒤에 길이는 살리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표현이. 그리고 이 친구 또 구렛나루가 시원시원하게 나은 편이 아니라 좀 없어서 구렛나루는 살려야 될 것 같고, 앞머리 길이가 좀 많이 긴 대신 위에 길이가 지향이 조금 짧아요. 이 섀도우 히피펌이나 섀도우펌, 뭐 히피펌 이런 종류들은 이 위에 top, 여기를 top이라고 하는데 여기 길이가 굉장히 길어야지 예쁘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 길이가 좀 아쉽다. 왜냐면 여기 웨이브를 많이 걸었을 때 문제가 이렇게 떨어지는 머리가 이까지 딸려 올라간다. 그러면 굉장히 앞머리가 비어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앞쪽에 숱이 없고 모량이 적은 사람들은 앞쪽이 굉장히 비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하시고 섀도우 펌이나 히피펌 뭐 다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담당 미용사와 상담을 꼭 받아야겠죠.
네.
근데 앞머리 길이는 합격이지만 위에 길이가 좀 아쉽다. 일단 루즈한 느낌의 섀도우 히피펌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
보면 이런 머리들이 앞으로 떨어질 거라 생각하지만 이건 옆머리입니다. 옆머리. 이 모류 방향이 지금 옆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거는 대가리 깨져도 이거 돌릴 수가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한님?
네.
그럼 이 머리 웨이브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됐어요?
확 돌아갑니다.
네, 확 돌아가요. 뒤집어지거나. 근데 지금 뭐 나중에 알아서 스타일링 하겠지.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모발 타입들은 섀도우 펌이 이쁘게 나올 수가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모발 타입들은 이렇게 모류가 이렇게 많이 돌아가고 이런 사람들은 섀도우 펌 예쁘게 나올 수가 없다. 그럼 내가 컨트롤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네.
네. 섀도우 펌이나 히피펌 같은 경우에는 모발 타입을 엄청 많이 타기 때문에 제일 이쁘게 나오는 머리 타입은 그냥 직모의 생머리 분들이 제일 예뻐요. 섀도우 히피펌이건 히피펌이건 뭐든 간에. 근데 곱슬이 좀 있거나 반곱슬 이상, 특히 뭐 곱슬이 많다 이런 분들은 상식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냥 개폭탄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느낌은 절대 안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걸 무리해서 돈을 쓰고 비용을 쓰고 시간을 써서 낭비하지 마시라.
아, 섀도우랑 뭐 히피랑 뭐 spin swallow랑 어떤 차이인지 이런 게 좀 궁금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이게 미용업이 이게 헤어스타일에 이름 붙이기가 너무 나름인 것 같아서 나도 솔직히 구분 못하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 들고 가십시오.
아,
사진 들고 가면은 내가 어떻게 해줄 건지에 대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발 타입을 생각하거나 뭐 고객님 얼굴형, 뭐 평소에 입는 옷 스타일, 저는 진짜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는 편입니다.
음, 음,
내가 평소에 옷 추리닝 맨날 입고 다니는데 뭐 리젠트 스타일이나 뭐 짧고 간결한 뭔가 클래식한 느낌이 표현되는 스타일을 만들어드리면 그 사람이랑 완전 색깔이 안 맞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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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고려해야 된다고 항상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찾아서 오십시오.
음,
펌 하면 지속력은 얼마 정도 하나요?
지속력은 곱슬이 좀 있고 이런 분들은 솔직히 뭐 그냥 뭐 천년만년 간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생머리 같은 분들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봤을 때 보통 한 달 반 컷? 네.
음,
근데 생머리나 직모분들이 이걸 깔아놓은 분들이 하시잖아요. 생머리 중에서도 얇고 힘없고 이제 직모인 분들, 이런 분들이 이거 하면은 한 저는 두세 달 만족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 곱슬이 있거나 반곱슬 이상이다 하는 분들은 만족도가 압도적으로 높다.
오,
네. 무조건 엄청 높다.
음,
그래서 저는 뭐 웨이브감이 풍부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추천하는데 나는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고 웨이브감 많은 거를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음,
이 스타일은 과감하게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다 됐어요. 지금 보시면은 가까이 와서 볼까요? 보시면 젖어있는 상태가 확실히 일반 펌의 특징입니다. 이게 웨이브가 많이 잡혀요. 근데 이거를 바짝 말리면 어떻게 되죠? 많이 루즈해지고 부시시해져요. 근데 일반 펌에 그게 한계고 그 메커니즘의 그냥 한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곱슬인 친구다 보니까 우리가 강하게 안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컬이 좀 잘 나와요. 굉장히 빨리 나오거든요. 그래서 반곱슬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섀도우 펌이나 히피펌을 굉장히 강하게 걸면 내가 생각했던 그런 형태는 절대 안 나오니까 미용사랑 이게 꼭 소통이 꼭 필요하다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쁜 머리들은 대부분 직모고 생머리에다가 섀도우 펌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스타일링에 자신이 없고 매일매일 뭔가 형태를 잡아줄 자신이 없으면은 이런 스타일은 진짜 안 하는 게 맞다. 근데 내가 너무 스타일링을 잘 할 거고 이런 자체 스타일을 즐긴다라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런 스타일들을 한 번 하고 그 뒤로 잘 안 합니다. 왜냐면 대충 다니면 너무 지저분하고 지랄 맞게 거지 같거든요. 한 끗 차이입니다. 했냐 안 했냐. 한번 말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말릴 때 노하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앞머리만 먼저 말리는 거. 앞머리 말리고 그 다음에 뿌리만 말리고 위에는 적당히 젖은 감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뭐 집에 굴러다니는 에센스 아무거나 그 미용실에서 파는 거 살 필요 없어요. 그냥 집에 엄마가 쓰는 거 아무거나 쓰면 돼요. 그러다가 이게 좀 감이 온다 이러면 새로 사시면 됩니다.
자, 보다시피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적으로 덜 말려야 돼요. 수분감을 살짝 남겨놓고 컬크림, 뭐 오일 타입이든 크림 타입이든 뭐든 그냥 갖다 발라줘야 돼요. 왜냐? 곱슬이 좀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면 부스스해요. 근데 이거를 100% 다 말린다? 너무 부스스하고 뒤집어질 확률이 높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런 펌을 종류를 하시려면은 웨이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곱슬이 있거나 반곱슬이 좀 있는 분들은 이 불리한 작업입니다. 이쁘게 나오기가 굉장히 힘든데, 내가 빈티지함도 좋고 그냥 부스스한 것도 그냥 내가 받아들이고 굉장히 좋아한다 라고 하면 좋은데, 나는 그런 거를 일절 바라지 않는다 하면은 이거를 하게 되면 대가리가 보통 깨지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펌을 하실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라. 그리고 이 펌의 단점이 뭐냐면은, 단점이자 장점인데, 자기가 손질하기 나름일 때마다 그 스타일감이 느낌이 달라져요. 매일매일 디자인이. 웨이브가 랜덤하게 많이 뻗치고 뒤집어지거나 안으로 말리거나 이런 컬이다 보니까 말릴 때마다 내가 일정하게 일관성 있게끔 잘 말리거나 스타일링을 잘 하시는 분 아니면은 앞머리가 너무 뒤집어지거나 불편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해보시고 섀도우 펌이나 히피펌, 뭐 섀도우 히피펌 뭐든 지랄 염병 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번 박아주시면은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